이게 원 고향 태어난 곳은 경상북도 영주에서 14살에 올라와가지고 지금껏 한 70여 년 가까이 지금 제천이 제2 고향으로 이렇게 생각하고, 지금 모든 여기 우리 형제들도 여기 삼형제가 제천에 지금 아직 살아있어요. 있는데 뭐 병고에 시달리는 사람도 있고 또 건강하게 또 지내는 사람도 있는데, 그 동생이 그렇게 몸이 건강해서 동생이 참 무척 부럽게 보이고, 형제지만 그래도 건강한 동생이 하나 있구나 하는 게 큰 그래도 이제 보람으로 이렇게 느끼고 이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65년 10월에 영장을 받고 입대를 해가지고 대구 54단에서 이제 훈련소를 나오고, 그 다음에 거기서 저기가 소사 33사단 거기에서 이제 저 특명이 나가지고 그리 이제 배출이 됐어요. 그래서 거기서 근무하다가 파월 명령을 받고 이제 백마부대 선발대로다가 백마부대 사단 수색중대 선발대로다가 이제 파월하게 됐는데, 내 평생에 어릴 때 6.25는 겪었지만은 내가 실제 이 전투를 나가는구나. 야, 이거 과연 내가 잘할 수 있을까? 아니면 내가 가서 살아서 돌아올 수 있을까? 뭐 이런 여러 가지 교차성이 머리에서 막 지나가더라고요. 그래서 배를 타고 가는 동안에도 여러 가지 생각이 많았고, 그 파월 대선은 수색중대 딱 내리자마자 개인 호프도 파야 된다. 그래서 그 당시에 8월 달인데 엄청 땅이 야물었어요. 그때 탱탱하고 자갈돌이야.
그거 내가 살려니까 온 전신의 힘을 다해서 그걸 다 판 거예요. 그거 다 파고 나니까 그냥 분대하고 다 팔아. 끝이 없는 거야. 그 다음에 물이 뭐, 그 물이 그렇게 귀했다고, 그때 당시에. 그래서 물이 이제 헬기로 다 수송해서 하고, 그 이튿날 이제 우리 중대본부에 포가 하나 떨어졌어요. 포가 떨어가지고 아무 그거는 없는데 중대장실 한 50m 거리에서 떨어져가지고 큰 피해는 없었는데, 그게 이제 첫 번째 경험이었고, 그 다음에 뭐 오작교 작전이 여러 가지 작전을 많이 했어요. 많이 하고서 거기 있다가 그러면은 사령부, 나는 내가 이제 주특기 수성인데 사령부로다가 특명이 나가지고 수송부에 들어가라. 그래 수송부로 배치가 됐어요. 수송부 배치가 돼서 거기서 입차를 한 줄 주면서 이래가지고 참모, 원호 참모를 모셔라. 그래서 이제 그 운전 보병에서 이제 운전병으로 원 주택을 찾아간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쭉 근무하다가 그 다음부터 여러 가지 작전에서 다 참가하고, 그래서 이제 귀국을 이제 앞두고서는 이제 원대복귀 중대로다가 그래서 귀국하게 된 거예요. 그거 이상입니다. 사회 나와서 일단 제대로 하고 사회 나가 막막하더라고요. 내가 여기 뭐, 예, 군대 가기 전에 살던 곳이지만은 그래도 뭔 일을 해야 된다, 돈을 벌어야겠다 하는 생각에서 이제 친구들 또 뭐 아는 사람 이렇게 연관을 해서 그 출업을 하게 됐어요. 출업 운전을 하면서 그냥 그냥 생계를 하다가 그 다음에 이제 그때 나이가 한 30살 됐어요. 그래서 결혼을 하라는 이제 중신이 들어오더라고요. 중신이 들어와서 아, 나 아직 돈도 못 벌고 좀 더 벌어가지고 더 있다가 한다. 그래서 한 2년 미루다가 또 딴 데서 들어갔더라고요. 그래서 두 번째 이제 중신에 그 이제 결혼을 했어요. 결혼을 하고 그 다음에 결혼을 하니까 식구가 또 한 명 더 늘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다음에 이제 책임감이 더 커지는 거예요. 야, 이거, 어? 이 애를 어떻게 하든지 내 책임이니까 내가 키워서 내가 잘, 어? 장가도 보내고, 내가 열심히 해야 되겠다 하는 그런 책임감이 더 굳어지더라고요. 그래서 막 열심히 하고 했는데, 친구 소개로다가 이제 야, 너 화물차 하지 말고 시내버스를 한번 해봐라. 시내버스 안 해봤는데, 아야, 하면 다 화물차 큰 차 했으니까 화물차 해보라고. 그 화물차, 그거 하기 전에 사우디를 갔어요. 사우디. 취업을 하다가 사우디 그때 바람이 불 때 한참 아기 하나 낳고 이제 사우디를 갔는데, 사우디 가서 이제 그 1년을 하고 1년을 연장을 해서 2년을 했어요. 2년을 하고 귀국을 하니까 그 다음에 이제 시내버스 소개가 들어온 거예요. 거기 가서 이제 대형차를 했다. 그때 30톤이면 30톤 차가 드물었어요, 그때는. 이거 30톤 차를 하다가 귀국을 해서 시내버스에서 25년 동안 시내버스를 쭉 한 자리에서 했어요. 하니까 나이가 되니까 이제 정년퇴직이라는 게 오더라고요. 그게 뭐 본의 아니게 나이가 찼으니까 또 후배들도 있고 그러니까 사직서를 쓰라. 몇 명 해당자들 모아가지고 그때 한참 그 해직 바람도 불고 그럴 때, 그래서 거기서 사표 쓰고 25년간 하고 그 다음에 나와니까 이 막막하더라고요. 야, 내가 이렇게 됐나? 벌써 이렇게 일을 못하게 됐나? 그래서 이제 그 고용보험이라는 거 있잖아요. 고용보험을 받으려면 다니면서 어떤 직장에 가서 직장 구하기 위해서 이렇게 노력했다는 도장을 받아서 갖다 줘야 돼요. 그러면 그 달에 그 수당이 나와요. 그래서 그걸로 이제 직장은 그걸로 끝났습니다. 아이가 태어나니까 그 아이에 대한 그 귀여움, 그런 재미가 짭짤하더라고요.
그 직장을 가다 아, 얼른 가서 아기 봐야지 이런 생각도 들고, 또 부인도 있으니까, 부인이 있으니까 부인하고 자식, 자녀하고 셋이서 이렇게 살 때 아이들 크고 그 요거 애들을 대학까지 보내야 되겠는데, 그러니까 그 책임감이 점점 무거워지는 거지. 그래서 그때가 뭐 제일 행복했다고 볼 수 있어요.
네, 그러면은 이제 그 자식분들이나 아니면 젊은 사람들한테 하고 싶은 말이나 아니면 해주고 싶은 말이 있으시면은 한마디 해주실 수 있나요?
우리 가족은 내가 이 일남 이녀를, 자녀가 일남 이녀예요. 일남 이녀인데 키우면서도 얘들을 그 다음에 이제 결혼 문제, 직장 문제 이러니까 큰 문제가 앞에 가려 있으니까 막 그냥 정신없이 뛰어야 돼요. 그래서 다행히도 딸들은 시집을 다 잘 갔어요. 부모 큰 저기 그 힘도 안 들이고 이렇게 잘 갔는데 아들이 문제더라고요. 아들이 그래 이 아들 뭐를 뭐 취향이 뭐고 이 소질이 뭔가 이래 보니까 공부는 잘 못해. 공부는 잘 못하는데 리더성이 있더라고. 친구들 간에. 친구들 간에 꼭 뭐 이래가지고 앞에 서가지고 뭐 이래 나가서 일하고 그러면 친구 따라오고 이래. 너는 딴 거는 공부도 못했으니까 딴 직장은 안 되고 넌 군대를 가라. 그러니까 그때는 뭐 그냥 귀담아 듣지 않더라고. 근데 나중에 졸업 때가 되니까 아이가 그 당시에 이제 하사관, 예? 바람이 불었어. 당시에. 대학생들도 막 그냥, 응? 하고 막 이렇게 대학생 떨어져 나가고 이랬는데, 나도 이제 대학교 2년제를 나왔으니까 그래도 명분은 있으니까 대졸로 해가지고 들어간 거란 말이에요. 들어가서 지금 상사를 달고 있는데, 그것도 뭐 큰 걱정 먹고 사는 데는 애들이 자기들이 먹고 사는 데는 뭐 내가 볼 때는 그냥 그대로 먹고 살아. 그런데 지금 자녀들이 자기 아마 자녀가 태어나면 아이들을 생각하게 되고, 아이들 생각하게 되면 내가 노력해야 돼요. 이러다 보면은 부모를 돌볼 여지가 없어요. 자신 자녀들이. 그래서 뭐 잘하는 사람도 있고, 또 그런대로 좀 어렵게나마 잘 이제 자녀들 키우기 위해서 정상적으로 잘 살아가는 애들, 그들 애들 또 이제 마음이 또 흐뭇해요. 하고 싶은 말은, 나는 어릴 때 6.25를 겪었어요. 6.25를 겪었는데 우리나라 이 국방력이 참 많이 허약해지지 않았느냐. 어? 장비는 우리가 좋다고 하지만은 사람들의 이 정신력이라는 게 옛날 이 군대와는 판이하게 달라요. 내 자식도 군인이지만은 과연 이 사람들이 전쟁이 나면은 총 내버리고 집으로 하지 않겠느냐, 뭐 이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나라 국방을 좀 튼튼하게 해가지고 우리가 힘이 있어야 평화도 오는 거예요. 예? 아무리 뭐 돈으로 하고 뭘로 하고 뭘로 하고 이래도 내 힘이 없으면 언젠가는 끌려다니게 돼 있다고요. 비참한 옛날에 우리가 일제 때 36년 동안 일본한테 그렇게 고통을 받고 살아온 것도 힘이 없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이제는 다시는 그런 일이 없으려면은 물론 경제도 살려야 돼요. 경제도 살려야 되지만 국방력을 좀 탄탄하게 해가지고, 예? 어느 나라도 북한, 특히 우리는 북한, 우리의 적은 북한인데 북한이 감히 대한민국을 이렇게 무시하고 점령하려는 그 마음이 아직도 있단 말이에요. 그때 6.25 때 지금 김일성이가 하던 그런 욕심들이 아직 남아있다고요. 그래서 그거를, 첫째, 국방, 안보. 난 이걸 제일 중요시하고 싶다. 나라가 없으면 다 없는 거예요. 나라가 첫째 있어야 돼. 그거는 국방을 좀 튼튼하게 해 주십시오 하는 거를 국가에다가 호소하고 싶어요.